안녕하세요, 세경트럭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차량은 이베코 XWAY 차량입니다. 요즘에 이제 신차 이제 새로 나와가지고 570마력으로 나와가지고 인기도 많고, 아무래도 이제 수입차들에 비해서 다른 이제 경쟁사 브랜드들에 비해서 금액적인 메리트가 다분해서 아무래도 이제 문의가 많고, 저희들이 이제 앞전에도 한 3대 정도 갖고 왔었는데 다 일사천리로 판매가 됐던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런 차량이 지금 한 대 더 들어와서 저희가 이제 미비한 상품화 같은 거 아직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래도 이제 빠른 소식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차량은 24년 등록에 실주행거리 48,000km를 탄 거의 인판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고 24년 등록이긴 하지만 원래는 이제 이런 큰 차들은 굉장히 주행거리가 긴데 굉장히 준수한 키로수로 해서 나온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외판 같은 데 보시면은 뭐 그냥 사용감, 흔적, 뭐 그냥 약간의 세월의 흔적 정도만 보이고 돌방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거의 없고, 굉장히 지금 이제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확실히 투쓰리 차량들은 앞머리가 확실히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뭐 타이어 소모품류들도 트레드가 굉장히 좋습니다. 48,000km 밖에 안 탔기 때문에 뭐 1축, 2축, 3축, 4축, 5축 다 거의 신품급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고, 뭐 하체, 뭐 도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지금 이제 한 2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지금 깔끔한 상태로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윙바디도 뭐 타격감 이런 것들도 전혀 없습니다. 네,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투쓰리 차량들은 이제 당연히 이제 윙바디는 상승 옵션을 많이 넣는데, 이 차량도 상승이 가능한 상승 윙바디에 상시 상승이 가능한 윙바디로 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상태가 뭐 워낙 너무 좋아가지고 뭐 정말로 이런 큰 차들은 소모품류라든가 이런 것들을 꼼꼼히 봐야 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하부 상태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좋고요. 네, 3축, 4축, 5축 다 에어서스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이렇게 조그맣게 이제 공구함도 달려 있고요. 뒷부분도 보시면은 이렇게 테두리는 이제 서스를 이용을 했고, 조금 아쉽게 봉이라든가 이런 소모품류들은 그냥 일반 쇠로 해서 이렇게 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장은 이제 광주 특장에서 제작을 한 차량이고요. 반대편도 보시면은 데미지 같은 거 전혀 없이 지금 굉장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게이트 부분도 문 열리는 많이 닫는 부분은 이렇게 서스로 해서 이렇게 잘 만들어 놨고요. 네, 그리고 뒤쪽 반대편에도 공구함 이렇게 잘 자리 잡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거의 임판급 차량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신차가 대비해 가지고 금액대 메리트가 굉장히 많은 우수한 차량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이베코 차량들이 마력수도 어떻게 보면 현존하는 차량들 중에서 마력수도 가장 좋고, 그리고 엔진 쪽으로는 그래도 네, 이베코의 명성답게 네, 인기도 그만큼 많은 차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워낙 거래도 중고 시장에서는 정말 활발하고, 뭐 5톤급도 마찬가지고, 네, 뭐 이렇게 25톤급, 네, 큰 톤수들도 뭐 원쓰리라든가 이런 것들도 굉장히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요. 요런 차종으로 네, 이제 임판급으로 해서 좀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좀 차량 운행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세경트럭으로 연락 주셔서 네, 편안하게 방문도 하시고 네, 질문도 하셔가지고 네, 이것저것 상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strange, I know, but I feel like you're here with me, like chasing ghosts. I know you're out there.